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필드입니다. 제가 평소에 집에서도 영상을 따로 안 찍어도 이것저것 만들고 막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이번에 또 뭐 만들려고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다가 어, 두 개가 택배가 같이 와가지고 이거는 영상을 찍으면 더 좋겠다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집에서 한가롭게 만들기 바로 시작해볼까요? <laughs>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만들려고 한 거는 바로 목걸이입니다. 이렇게 뽁뽁이로 쌓여서 왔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있던 거는 짜잔! 바로 개고리입니다. 개고리. 이거 정확히는 집게 개고리거든요. 그 가방 같은 거 이렇게 끈 같은 거 이렇게 걸고 빼고 하는 그 고리 있잖아요. 그건데 그걸로 제가 목걸이를 만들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저는 집게 개고리 특 십팔 밀리미터를 구매를 했고요. 이 십팔 밀리미터라는 거는 이 개고리 안에 내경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총 여덟 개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집게 발 모양 있죠? 이거를 바깥으로 다 가게 그냥 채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되게. 여기 보시면은 이 중간 부분이 어차피 삼백육십 도 회전이 돼서 그냥 막 끼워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꼭 마지막 한 개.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목걸이에요. <laughs> 너무 간단하게 완성이 됐는데 이거 그냥 목걸이로 저는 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지금 옷에는 좀 안 어울리는데 약간 좀 딱 달라붙는 크롭티나 그런 거 약간 되게 되게 펑크한 옷이랑 입으면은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서지컬일 것 같진 않고 니켈일 것 같은데 제가 딱히 뭐 금속 알레르기는 없지만 어, 여름에 땀이 좀 나면은 목 부분에 땀띠 같은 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더운 날은 못할 것 같고 무슨 특별한 일 있을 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이렇게 목에 딱 맞는 그런 사슬 목걸이 같은 거 되게 유행하잖아요. 근데 이런 개고리 목걸이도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할 거는 만드는 것보다는 약간 꾸미는 거에 가까운데 짜잔! 크록스 꾸미기입니다. 얼마 전에 위메프에서 이거를 막 삼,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길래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집에 지금 슬리퍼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만약에 뭐 손님이 오거나 이러면 제가 신을 슬리퍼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편하게 신고 싶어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여름이니까 크록스는 필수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크록스를 꾸며줄 지비츠입니다. 이것도 제가 위메프에서 구매를 했어요. 어머, 귀여워! 이게 지금 제가 구입한 거고요. 이게 서비스로 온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유학생활 할 적에 이 크록스를 학교 갈 때 맨날 신었었는데 이 지비츠를 진짜 꼭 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나라에는 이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그때 못 달고 다녔던 기억이 있네요. 지비츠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위주로 고르되 그중에서 제일 못생긴 애들로 골랐습니다. 하나씩 꺼내면서 봐볼게요.
여기 단팥빵 먹는 도라에몽, 도라에몽 초판 모습, 쿠로미, 마이멜로디, 딸랑이, 세균맨, 찌그러진 피카츄, 팬텀, 루피, 이상한 키티, 맥이랑 미키마우스랑 합해진 거랑 이렇게 사은품 세 개.
이거를 이제 신발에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어머, 귀여워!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은 지비츠 뒤에 이렇게 단추 같은 게 달려있거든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끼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생각보다 구멍이 작아서 잘 안 들어가요. 나중에 잘 빠지지도 않을 것 같아. 어머, 귀여워! 도라에몽. 도라에몽을 어디로 가지? 이게 좋을까? 제가 또 도라에몽 성대모사를 잘하거든요. <clears throat> 땅땅! 땀빠빵! 테라말리급땅! 죄송합니다. 도라에몽 약간 안 예쁜데 지금 위치가? 아, 이게 지비츠 크기가 야, 한 몫을 하네. 좀 작은 애들이 여러 개 있어야 예쁘겠다. 저는 다 크기가 비슷비슷해가지고. 그리고 팬텀을 엿다가 끼울까봐요. 아, 근데 지금 도라에몽이 굉장히 애매하거든? 이게 한번 잘못 넣으면은 빼기가 어렵네. 막 다 부서질 것 같아, 빼다가. 아, 진짜 속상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루피. 여러분들 이 친구는 이제 뽀로로에 나오는 수달 친구입니다. 정말 착한 수달 친구. 어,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이쪽은 약간 핑크 계열로 가고 이쪽은 약간 블랙 계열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조금 안정적인? 지금 이 상태가 조금 안정적인 느낌? 얘는 음... 피카츄로 해야지. 약간 찌그러진 피카츄. 아, 진짜 안 예쁘다. 피카츄 말고. 여러분 이거 진짜 조심히 떼야겠다. 제가 피카츄 이렇게 힘으로 떼려 하니까 이렇게 지금 막 찢어질라 그래요. 이 도날드 덕 여자친구로 할게요. 자, 이렇게 크록스 꾸미기 완성! 저는 약간 기본템이라서 크록스 검은색을 사긴 했는데 나중에는 조금 색깔 있는 걸로 해가지고 더 꾸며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막 입체 모양도 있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어, 혹시 집에 크록스 신던 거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이거 보시고 좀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서 직접 꾸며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지비츠 캐릭터 종류가 엄청 다양해가지고 이게 고르는 게 또 쏠쏠한 맛이 있거든요. 다들 여름 준비 잘 하시고 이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 영상이 진짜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안녕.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